들어가세요. 도르세요. 저쪽으로. 예, 일로 나오세요. 유경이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 뽑아서 글로 들어가고, 그렇지. 쭉 황현 집사 따라서 쭉 가세요. 뽑은 사람은 예, 자기가 아무거나 마음에 내가 첫눈에 예,
괜찮아요. 안 먹는
안 보이게 뽑는 그냥 가져가는 거야. 봉투 색깔만 보고. 예, 봉투 색깔만 보고 가져가세요. 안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 예, 옆에 교회는 그걸 보고 뽑으려고 그래가지고 불을 껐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 자, 그리고 제아의 종소리 들리게 PC 볼륨 올려주세요.
거예요.
제아의 종소리를 들려주겠습니다. 여러분에게 PC 종소리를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야의 종소리가
보신각 종소리를 저는 좀 이렇게 가까이서 듣는 게 사실 처음이거든요.
네.
감당이 없으니까
이렇게 뭔가 마음속 깊은 곳까지 좀 울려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너무 커요.
네.
자, 보신각 타종은요, 14분의 타종이
각종 기념행사에서 우리 또 서울 시민들이 보여준 이 보신각 타종 미래 유산으로서 보존 가치가 있어서요. 2016년에 서울 미래 유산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보신각종 타종의 유래를 좀 설명드리면 무려 500여 년 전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1396년 조선 태조 때 백성들에게 통금 시간의 시작과 해제를 알리기 위해서 하루 두 번 종을 쳐온 데서 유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치는 이 33번의 종소리는 하늘의 33천의 하루의 시작을 고하면서 나라의 태평과 백성의 안녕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앞에서 찍어라.
네, 우리가 매일 건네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 있지 않습니까?
강건한
네.
그 인사에는 이 상대가 아주 평안하고 무탈하기를 바라는 그런 건강한지를 묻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기도하는 모습. 불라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 강건한.
새해에는 우리 이웃에게 더욱 관심을 가지며 서로 정답게 안녕을 묻는 그런 정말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 순간 혹시 마음속에 떠오르는 분들이 있다면 새해 안부 인사 건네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종소리 듣고 있는 옆 사람, 뭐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기 자신에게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올해도 잘 해낼 거라고 따뜻한 격려의 한마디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든든한 원동력이 되겠죠?
맞습니다. 지금 보신각에서는 여러분들이 큰 화면으로 보고 계시죠? 타종 행사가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뒤에 이제 2조가 또 마무리되면 3조로 넘어가서 저희가 타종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보신각 종 소리가 끝나면 불 켜주세요.
네, 이제 2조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3조가 타종을 시작합니다.
자, 우리.